네, 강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 날에는 6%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22평 이탈했고, 그리고 이제는 다시 62평 만나나? 이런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다. 그리고 하락했었던 이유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격 조정의 이유도 있지만 미국 시장이 안 좋은 이유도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세를 계속 유지하고 추세를 유지해가기 위해서는 시장의 안정화가 필요합니다. 시장의 안정화가 되기 위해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국 시장의 안정화가 선행되어야 되는데 지난 한 일주일 정도, 5거래일 정도를 보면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니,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니까 뭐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자꾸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이번 주 내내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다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던 건 뭐 오클로의 주가가 하락하는 부분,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가 하락하는 부분, 이 모두 다 포함해서 동일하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미국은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다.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정말 간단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트럼프가 임기 초반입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전 세계에다가 협박을 하고 있죠. 너 이거 안 하면 관세 이만큼 때려. 너 이거 안 하면 관세 이만큼 때릴 거야. 자꾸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트럼프가 되게 막 불안한 무언가를 만든다? 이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 트럼프가 변동성을 키우는 거지 추세를 훼손하진 않습니다. 물론 이 하락 구간이 강하게 발생하면 추세를 일정 부분 뭐 월 단위로 조금 하락하는 부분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우리가 견뎌내기 위해서는, 그쵸? 미국 시장을 거래할 때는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를 하는 이유는 AI, 그쵸? AI에는 원전이 지금은 필수로 작용을 하고 있죠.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는 24년도에 10배 이상 올랐고요. 오클로도 못지않다. 그러면 체코 원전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제가 섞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미국 시장 SMR도 그렇고 오클로도 그렇고 뭐가 나왔습니까? 지금 24년도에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상승을 못했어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SMR, 즉 뉴스케일 파워의 파트너입니다. 주 기기를 납품을 하고 있죠. 뉴스케일 파워의 그 설계를 완벽하게 구현해낼 수 있는 기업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선정이 되었다는 거고 실제 계약 체결 상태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뭘까요? 왜 두산 에너빌리티는 24년도에 올라가지 않았는가? 그쵸? 첫 번째, 원전에 대한 시작이 이제부터다. 그래서 설계 기업부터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 그 시작점을 SMR, 즉 뉴스케일 파워와 오클로가 뚫어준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도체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반도체는 설계기업 따로, 생산하는 쪽 따로죠. 생산은 어디서 해요? TSMC에서 합니다. 설계는 어디서 해요? 엔비디아, AMD, 인텔, 뭐 브로드컴 이런 식으로 하죠. 이렇게 설계와 생산 자체가 구분이 되어집니다. 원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SMR 단계로 넘어오면서 SMR을 설계하는 쪽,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기기를 포함해서 기자재까지, 그렇죠? 뉴스케일 파워와 협업 관계를 맺고 있죠. 근데 이쪽이 설계 기업부터 시세가 나오는 게 일반적으로 맞기 때문에 24년도에 시세가 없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렇죠? 첫 번째 신고가를 만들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뭐겠습니까? 체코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근데 체코 관련된 부분을 보면 뭐가 나와요? 여기서 이걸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체코 관련된 부분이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에 엄청난 이익을 남겨줄 수 있는 사업이었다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여기서 이렇게 아무리 분할합병 관련된 이슈가 있다고 하더라도 무너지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지금도 비슷한 얘기들이 나와요. 보세요. 60%는 체코 내수기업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두산에너빌리티도 60%를 넘지 않게 계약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웨스팅하우스, 그쵸? 차 떼고 포 떼고 나오면 별로 남는 거 없다. 근데 주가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안 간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가기 위해서 체코 관련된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 시장의 안정이 선행되어야 되고, 그쵸? 이번 주말에 오클로의 주가 그리고 SMR의 주가 포함해서 미증시까지, 그쵸? 반등이 나왔다는 점. 그리고 충분히 빠졌기 때문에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상승하는 사이클이 오잖아요. 그 사이클은 한 달, 두 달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는다. 특히나 우리가 뭐 일반적인 테마주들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는, 그쵸? AI를 포함해서 AI를 가동하기 위해서는 지금 목요일 날 나온 얘기입니다. 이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그렇고 아마존에서도 그렇고 동일한 이야기가 나와요. 규제를 풀어달라. 그리고 전기 부족하다. GPU도 부족하다. 그쵸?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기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은 인프라 투자에 이미 2년 차에 접어들어 있고 2년 차에 대한 결과로 현대 일렉트릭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쵸? 현대 일렉트릭을 보면 주봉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닥부터 따지면 어디예요? 2만 원부터 45만 원까지 올랐어요. 현대 일렉트릭이. 그쵸? 그러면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현대 일렉트릭 이쯤 가잖아요. 지금 보면 여기 싸 보이죠? 9만 원인데 여기까지 볼까요? 어때요? 이렇게 많이 올랐다. 1년 반 동안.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분은 뭘까요? 이때부터 이때까지 상승 구간과 그리고 10만 원부터 45만 원까지 또 추가적으로 상승했었던 부분은 어떻게 나온 것일까? 실적의 유무로 나뉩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적이 나오기 전에 주가 상승분, 그리고 실적이 나오고 나서 주가 상승분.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면 끝이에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어떤 상태예요? 실적이 나오기 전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걸 볼 수 있어요. 쭉 이렇게 보시면 현대일렉트릭 말고 두산 에너빌리티로 볼게요. 자, 이렇게 보잖아요. 어때요? 실적이 뭐 연간 1조 원씩 이렇게 버는 것 같죠. 근데 이건 밥캣의 실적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별도로 돌리면 어때요? 반으로 줄죠. 기본적으로 실적이 아직까지는 원전에 대한 회복 단계이기 때문에 실적이 터지기 전이라는 거죠. 그리고 24년도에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알테오젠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1등입니다. 21조 4천억. 근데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적자예요. 왜 그럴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SMR도 실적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왜 24년도에 10배 이상의 주가 상승이 나왔을까요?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미증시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어떤 이 자산시장에 있는 모든 상품들은 그쵸? 선반영되어서 움직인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서울이 이렇게 있으면 서울을 관통하는 GTX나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기잖아요. 그러면 뭐 GTX 역 근처에 있는 뭐 아파트 이런 쪽은 집값이 먼저 뛰죠. GTX A, GTX 뭐 C, 뭐 GTX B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울을 계속해서 관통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주위에 있는 수도권 집값들이, 그쵸? GTX 역세권에 있는 이쪽 집값은 먼저 뛰죠. 근데 GTX가 뭐 한 달 만에 만들어지나? 그렇지 않죠. 어떤 주식이든 이런 구조를 철저히 따라가게 되어 있다. 선반영 구조, 즉 가격이 먼저 움직일 때 우리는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상승하는 구간에 잡아야 되는 게 이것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보셨죠? 상승이 시작된 구간부터는 10배 이상 올라갑니다. 그쵸? 최소한 바닥부터 시작을 했을 때 20만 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20만 원까지 올라가는 부분은요, 뭐 수직으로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쵸? 이런 등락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갈 거예요. 자, 실제 예를 보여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알테오젠이 5만 원부터 45만 원, 한 10배 정도 올라오는 구간에 있었을 때 이때도 적자, 지금도 적자예요. 여기서 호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머크와의 계약건이에요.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알테오젠은 빠르면 25년 하반기부터 연평균 1조 원 정도의 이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확정이에요. 추정이 아닙니다. 이거보다 뭐 비슷하거나 뭐 조금 더 높거나 조금 더 낮거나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1조 원 전후에 영업이익이 생기는 건 팩트입니다. 리얼이에요. 왜 이렇게 될까요? 10년 이상 진행돼 왔었던 키트루다의 판매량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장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알테오젠은 지금 실적을 봤을 때는 시가총액이 20조가 넘어가니까 야 이거 어떻게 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먼저 뜬다. 그랬을 때 어때요? 실적이 나쁜 구간이 1차 상승, 그리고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2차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가격대는 지금 어때요? 이제 1차 상승, 실적이 아직 터지기 전이기 때문에 실적이 터지려면 연 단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타점을 잡아가야 되고요. 첫 번째 상승 구간에서 이 정도 조정을 받는다고 내가 피하는 부분을 만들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미증시도 이제 안전 구간에 들어옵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은 휴장이니까 화요일부터 해가지고 매수 구간을 잡아가야 되고요. 그 매수 구간에 대한 즉 실시간 타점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들을 보면 자, 3월 1일 날 토요일입니다. 어때요? 미증시 마감 때 엔비디아, 테슬라 모두 반등 성공했다. 반등 이유 없다. 왜? 미증시가 떨어진 이유가 경기 침체 우려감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근데 경기 침체가 안 온다니까요. 올 것 같았으면 미증시가 반등을 안 했겠죠. 그 부분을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왔었던 겁니다. 그렇죠? 경기 침체 우려? 단 경기 침체 우려만 있었고 주가는 빠졌지만 채권금리와 금융주들이 하락하는 부분을 만들지 않았다. 신용위기가 벌어질 만한 움직임 자체가 없었다는 게 되고, 이번 주의 조정은 트럼프가 만들어낸 조정이라고 봐야 하는 게 이것 때문이고, 트럼프는 관세를 앞세워 미국을 경기 침체로 끌고 들어갈 이유가 없다. 그리고 주도주는 조선, 바이오, 원전, 로봇 끝. 그쵸? 이런 식으로 시장에 대한 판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에 대한 판단이 되어 있어야, 자, 여기 알테오젠 현재 18% 수익 구간에 있고요. 쭉 올려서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도 20% 전후의 수익 구간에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실제 성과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계좌를 오픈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제가 12월 달 시장이 진짜 어려울 때부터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은 시장은 더 이상 빠질 부분이 없다. 삼성전자의 추가 하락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삼성전자 왜 빠졌어요? 성장성이 꺾여서. 근데 돈은 잘 버네. 근데 주가는 9만 원 근처에서 5만 원까지 빠졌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지잖아요. 큰일 납니다. 근데 그런 상황은 벌어질 수 없죠. 왜? 그러려면 미국의 경기 침체가 실제 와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볼륨 자체가 낮아져야 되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월 달에 계속 종목 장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무조건 공략을 해야 된다. 그 중에 하나가 한화오션입니다. 자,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그쵸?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그쵸? 신고가에 매매한 결과 57%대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 자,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보세요. 이쪽에서도 체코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죠. 근데 저는 체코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매수 구간을 계속해서 잡아왔었고, 여기서 실제 수주 관련된 이슈가 터졌지만 어떤 부분이 발생했습니까? 올라가지 못했죠. 이익률 자체가 작다는 거죠. 근데 미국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핵추진 상선이 진행될 수 있다는 내용이 같이 터지면서 어떤 부분, 즉 SMR 관련된 내용이 법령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터지자마자 뭐가 발생했다? 신고가가 만들어졌다는 점. 근데 주가가 먼저 올라왔다는 거죠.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새로운 호재가 터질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어요? 있을 수 있겠지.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한두 번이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거죠. 근데 상승하는 구간에서 가격을 먼저 볼 수 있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고 다음 주에는 추가 매수 구간을 잡을 겁니다. 자, 한 종목만 더 보시죠. 반도체가 강할 때 뭘 해야 될까? 반도체 관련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DI나 그런 종목군들이에요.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을 꾸준하게 공략한 결과 25%대, 밑에 쭉 내려보시면 26%, 쭉 내려보시면 22%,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죠. 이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론상으로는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있고, 2주 안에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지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 이 두 가지 내용이 파악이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달에 종목 장세가 왔고 2월 달에는 미증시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조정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제 3월 첫째 주 관세 부과가 시작이 됩니다. 뭐 다음 주에 또 트럼프가 말을 바꿀 수도 있겠지만 일단 3월 첫째 주부터 관세 부과 관련된 내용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물론 변동성은 클 겁니다. 트럼프는 원래 그러니까. 근데 다음 주에는 최소한의 변동성이 축소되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그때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가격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 자, 예를 들어서 태성과 같은 종목군들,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 봤을 때, 그쵸? 수익구가 어디서 발생하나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발생을 하죠. 매수, 매도를 지속적으로 하죠. 결과 보면 어때요? 50%대 수익 구간. 그쵸?
이렇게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주도주를 어떤 관점에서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소통방에서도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지만 3월까지 해가지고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